여기는 임상심리사의 힐링 공간입니다. 사수자리는 자유를 사랑하고 끝없는 배움과 탐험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채워나가는 별자리입니다. 그들은 열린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로 세상을 바라보지만 때로는 그 자유로움이 마음을 지치게 하거나 방향성을 잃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에 어떻게 치유와 힐링을 찾아야 할지 임상심리학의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수자리는 스스로를 자연 속에 둘 때 가장 큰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넓고 탁 트인 공간에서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하늘과 땅을 바라볼 때 그 어떤 고민도 사라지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염소자리처럼 현실적인 고민에 집착하기보다는 자연을 통해 마음의 평온을 찾아보십시오. 자연 속에서의 산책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을 넘어 마음속 혼란을 정리하는 데 탁월한 방법입니다. 또한 사수자리는 배움을 통해 성장하고 충족감을 느낄 때 비로소 자신만의 힐링을 경험합니다. 흥미로운 철학적 주제나 새로운 책에 몰두함으로써 생각의 폭을 넓히고 내면의 충만함을 일깨워 보세요. 만약 목표에 대한 방향을 잃었다면 염소자리의 냉철한 목표 설정 방식을 참고하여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수자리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으며 한 걸음씩 충실히 나아가십시오. 다음으로 사수자리에게 중요한 것은 자유로운 소통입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안고 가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해 보세요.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있다는 것은 무엇보다 큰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염소자리와 같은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조언자들을 통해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수자리는 항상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별자리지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법을 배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은 좋지만 현재를 느끼고 감사하는 것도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염소자리처럼 고요한 시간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습관을 들인다면 사수자리의 내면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결국 힐링이란 자신을 이해하고 삶의 조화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사수자리로서 당신의 자유롭고 개방적인 본성을 존중하며 동시에 현실 감각과 내면의 균형을 조화롭게 유지하려는 노력을 기울인다면 스스로의 에너지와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별빛 나는 여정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삶에 아주 작은 힐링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힐링 여정을 이어가요.